인도네시아에서 한국에 온 방법. SM이 인도네시아에서 글로벌 오디션을 언제부터 열었을까요? 바로 2014년부터였는데요. 오랜 시간 투자를 했고 매번 약 2만여 명의 참가자가 있었지만 그동안 연습생으로 선발된 멤버는 없었죠. 그러던 중 약 10년 만에 인도네시아에서 선발된 멤버가 하츠투하츠의 카르멘입니다. K-팝에서 인도네시아 출신 걸그룹 멤버가 없었던 것은 아니었는데요. 2020년 첫 인도네시아인 K-팝 걸그룹 멤버가 된 시크릿 넘버의 디타, 2021년 뷰티박스로 데뷔했던 비아, 2024년 비비업으로 데뷔한 킴이 있었죠. 하지만 SM과 같은 대형 기획사에서 데뷔한 인도네시아 걸그룹 멤버는 하츠투하츠의 카르멘이 처음인데요. 그래서 인도네시아에서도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하죠. 인도네시아의 주요 언론 매체에서도 카르멘의 데뷔 예정 소식을 알렸고 데뷔 티저 발표 당시 카르멘의 이름은 X의 인도네시아 실시간 트렌드 1위에 올랐으며 데뷔 뮤직비디오가 공개되었을 때에는 인도네시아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와 인기 급상승 뮤직비디오 1위를 동시에 차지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는 만큼 인도네시아 팬들은 카르멘에 대한 많은 것을 알려주고 있었죠. 이런 의미였어? 카르멘의 full name은 뇨만 아유 카르메니타인데요. 뇨만은 셋째 아이, 아유는 아름다움, 그리고 카르메니타는 작은 카르멘이라는 뜻이라고 하죠. 실제로 인도네시아 기사에서는 카르멘이 집에서 셋째라고 알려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카르멘은 음악과 춤 분야에서 활동한 부모님을 두고 있다는데요. 카르멘의 부모님 중 한 분은 이탈리아에서 공연자로 활동했으며 인도네시아에서는 아유발리 스와라라는 발리 전통 무용단이자 공연예술학원을 설립하여 2018년 강원도 원주시에서 열린 윈터댄싱 카니발에 참가해 국제부문 1위, 전체 3위를 수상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 사람들은 모르고 지나갔지만 인도네시아 팬들만 알아차린 카르멘의 행동이 있다고 하는데요. 하츠투하츠 데뷔 첫 인터뷰에서 카메라 앞에 서기 위해 MC인 선배 보이넥스트도어의 명재현의 앞을 지나갈 때 카르멘은 몸을 숙이고 손바닥을 아래로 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는 인도네시아에서 윗사람이나 다른 사람의 옆을 지나갈 때 실례합니다 라는 뜻으로 하는 행동이라고 하는데요. 인도네시아 팬들은 인도네시아 젊은 세대에서 안 하는 경우도 있을 만큼 매우 예의 바른 행동이라며 카르멘의 인성을 칭찬하기도 했습니다. K-팝에서는 다소 생소한 국가에서 온 멤버인지라 카르멘에게는 여러 재미있으면서 생소한 모습들이 보이는데요. 그러나 카르멘의 매력은 국적에만 있는 것이 아니었죠. 비주얼과 보컬. 카르멘의 비주얼을 보면 SM이 왜 약 10년 만에 인도네시아에서 멤버를 뽑게 되었는지 이해가 되는데요. 일단 SM이 굉장히 좋아하는 사슴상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카르멘은 굉장히 크고 맑은 눈과 사슴상의 부드럽고 청순한 이미지에 약간의 이국적인 분위기로 많은 K-팝 팬들의 마음을 홀리고 있는데요. 거기에 항상 웃고 있는 모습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팬들과 멤버들에게 즐거움을 줍니다. 하지만 SM이 카르멘을 선택한 이유가 비주얼만은 아니었는데요. 카르멘은 보컬에서도 굉장한 재능을 보여주고 있죠. SM의 곡의 특징 중에는 성녀 파트라 불리는 독특한 보컬 타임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레드벨벳 웬디의 Shine On Me가 있죠.
보컬에 독특한 매력이 있는 멤버들이 이 파트를 맡아왔는데요. 하츠투하츠의 데뷔곡 더 체이스에 있는 성녀 파트를 인도네시아에서 온 멤버 카르멘이 맡았죠. 굉장히 청아한 음색을 가진 카르멘은 데뷔곡에서 성녀 파트와 고음 파트를 맡고 수록곡에서는 대부분의 애드리브를 소화하는데요. 하츠투하츠에서 공식적으로 나눈 포지션은 없지만 팬들은 카르멘을 상대적으로 메인 보컬 포지션으로 보는 중입니다. K-팝에서 그 귀하다는 외국인 비주얼 메인 보컬이라니 굉장하네요. 막내의 응원. 카르멘은 2006년생으로 하츠투하츠의 맏언니인데요. 2010년생 막내인 예은에게 데뷔하기까지 많은 힘을 얻었다고 하죠. 놀라운 재능을 보여주는 카르멘은 의외로 연습생 기간이 짧은데요. 카르멘은 데뷔 후 출연했던 라디오를 통해 2023년에 한국으로 오게 되었다고 말을 해주었죠. 카르멘은 한국어를 모르는 상태로 연습생이 되었을 뿐더러 일찍부터 아이돌을 준비하는 다른 한국 연습생들과 비교하여 자신의 실력이 부족한 것 같아 연습생을 그만둘지 고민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카르멘을 포기하지 않게 힘을 준 멤버가 막내 예은이라는데요. 연습생 시절 예은은 자주 함께 다니며 고민하는 카르멘에게 계속 하던 대로만 하면 데뷔할 수 있다는 조언을 했다고 하죠. 그리고 인도네시아에서 K-팝을 굉장히 좋아하는 친언니도 카르멘에게 그만두지 말라고 많이 설득해 주어서 카르멘도 힘을 얻고 연습생 생활을 포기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소녀시대의 더보이즈 뮤직비디오를 보고 K-팝 아이돌의 꿈을 키워온 소녀 카르멘은 SM에서 신인 걸그룹인 하츠투하츠로 데뷔하여 멋진 무대와 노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으로 카르멘이 하츠투하츠와 활발하게 활동하며 K-팝 팬들에게 많은 매력을 보여주길 두유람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카르멘의 매력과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